The Ride Analyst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실제 차량을 실제 사용 환경 기준으로 분석하는 곳입니다. 우리는 과장된 홍보, 브랜드 충성도, 마케팅 문구를 따르지 않습니다. 대신 엔지니어링 완성도, 내구성, 소유가치, 그리고 카메라가 꺼진 후에도 차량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만약 업무용, 일상주행, 혹은 장기 소유를 위한 픽업트럭을 고려하고 있다면 지금 이 영상은 정확히 당신을 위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2026 JAC Hunter에 대한 깊이 있고 전문적인 분석을 진행합니다. 이 트럭은 전통적인 강인함의 현대적인 편의성과 기술을 결합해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JAC Hunter는 시장에 따라 midsize에서 full-size 성격을 모두 아우르는 라이프스타일 겸 작업용 픽업트럭으로 포지셔닝됩니다. JAC Motors는 과거 가성비 중심 브랜드에서 벗어나 글로벌 엔지니어링 협력과 실제 환경 테스트, 현대적인 생산 공정을 통해 꾸준히 발전해 왔습니다. 2026 헌터는 강인한 기본기 위에 정제된 주행 감각, 안전 기술, 디지털 편의성을 요구하는 구매자들을 명확히 겨냥합니다. 먼저 powertrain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픽업트럭의 신뢰성은 결국 엔진과 구동계에서 결정됩니다. 2026 JAC Hunter는 터보 디젤 엔진을 핵심 옵션으로 제공하며 시장에 따라 6단 수동 또는 최신 자동 변속기와 조합됩니다. 출력 수치보다는 토크 중심의 세팅이 특징이며 이는 실사용 중심의 트럭 구매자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회전 영역에서 강력한 토크를 제공해 적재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가속이 가능하고 고속도로 주행이나 오프로드 상황에서도 스로틀 조작이 자연스럽습니다. 자동 변속기와 결합될 경우 터보 lag는 최소화되며 전체적인 반응은 부드럽고 예측 가능합니다. 이 트럭은 스포츠 성능을 목표로 하지 않으며 대신 실제 작업 환경에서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powertrain을 지탱하는 구조는 전통적인 body-on-frame 섀시입니다. 이는 헌터의 가장 강력한 장점 중 하나입니다. 고강도 강철을 사용한 프레임과 보강된 cross member는 반복적인 고하중 사용에도 구조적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견인, 적재, 거친 노면 주행이 잦은 사용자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경량화보다는 내구성을 우선한 설계로 인해 도로 위에서는 묵직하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차체 비틀림이 적고 이로 인해 조향 안정성, 제동 성능, 장기적인 신뢰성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견인력과 적재 능력은 이 세그먼트에서 가장 중요한 구매 기준 중 하나입니다. 2026 JAC Hunter는 동급에서 경쟁력 있는 견인 능력을 제공하며 작업용 트레일러, 장비, 보트, 레저용품까지 충분히 소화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수치보다 중요한 것은 실제 견인 시의 안정성인데, 헌터는 후륜 서스펜션 구조와 견고한 프레임 덕분에 하중을 끌 때도 차체 거동이 안정적입니다. 적재 용량 역시 실사용 중심으로 설계되어 단순히 카탈로그 수치만을 위한 설계가 아닙니다. 화물 적재함은 내구성이 뛰어나며 고정 포인트가 탄탄하고 장기간 사용에도 변형이 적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제동 성능은 종종 간과되지만 견인 능력이 높을수록 더욱 중요해집니다. 헌터는 전후 대형 디스크 브레이크를 적용하고 있으며 전자식 제동력 분배 시스템과 차체 안정화 장치가 함께 작동합니다. 브레이크 페달 감각은 단단하면서도 점진적이며 공차 상태든 만재 상태든 일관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급제동 상황에서도 차체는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과도한 노즈 다이브 없이 직진성을 유지합니다. 잦은 견인 운행을 하는 사용자에게 이는 매우 큰 장점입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2026 헌터의 완성도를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전면에는 독립식 서스펜션을 적용해 조향 정확도를 높이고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후면에는 강화된 리프 스프링 구조를 사용해 내구성과 하중 대응력을 확보했습니다. 인상적인 점은 이 서스펜션이 일상주행과 작업용 주행 모두를 고려해 균형 있게 세팅되었다는 점입니다. 공차 상태에서는 지나치게 튀거나 불안하지 않으며 적재 시에는 차체가 안정적으로 가라앉아 승차감과 조종성이 오히려 향상됩니다. 승차감 측면에서도 헌터는 발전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차음과 진동 억제가 잘 이루어져 디젤 픽업임에도 불구하고 실내 정숙성이 우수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효과적으로 차단되며 일정 속도 이상에서는 엔진 소음이 배경으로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장시간 운전이 잦은 사용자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JAC 헌터는 체감 품질에서 분명한 진전을 보여줍니다. 소재는 내구성을 우선하면서도 주요 접촉 부위에는 소프트 터치 소재를 사용해 균형을 맞췄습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 적합하도록 지지력이 뛰어나며 상위 트림에서는 전동 조절, 열선, 고급 가죽 마감이 제공됩니다. 운전 자세는 높고 안정적이며 전방 시야와 오프로드 시 지형 파악이 용이합니다. 디지털 콕핏은 JAC의 최신 기술 방향을 잘 보여줍니다. 완전 디지털 계기판은 속도, 엔진 정보, 연비, 주행 모드를 명확하게 표시하며 불필요한 시각 효과를 배제해 가독성을 높였습니다. 이는 운전 중 정보를 빠르게 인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중앙 터치스크린을 통해 조작되며 스마트폰 연동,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을 지원합니다. 반응 속도는 빠르고 메뉴 구성도 직관적입니다. 중요한 기능에는 물리 버튼을 유지해 거친 노면이나 장갑 착용 상태에서도 조작이 용이합니다. 오디오는 통화와 미디어 모드에서 선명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술 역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이탈 경고, 사각지대 감지, 자동 긴급 제동, trailer sway control 등이 적용됩니다.
이 시스템들은 과도하게 개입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할 때 확실히 도움을 줍니다. 견인 중에는 트레일러 안정화 기능이 차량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 제동을 조절함으로써 안전성을 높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능 중심의 강인한 이미지를 유지합니다. 과도한 공격성보다는 실용성과 존재감을 강조한 디자인이며 LED 조명은 시인성과 현대적인 이미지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지상고와 접근각, 이탈각은 오프로드 주행에 충분하며 온로드 안정성도 해치지 않습니다. 적재함은 실사용을 고려한 설계로 내구성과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연비는 현실적인 수준에서 경쟁력을 갖춥니다. 디젤 엔진 특성상 하중 상태에서도 효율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주행 조건에 따른 연비 변화가 비교적 예측 가능합니다. 이는 장기적인 유지비 계획에 큰 도움이 됩니다. 유지 관리와 소유 가치 측면에서도 JAC 헌터는 강점을 지닙니다. 정비성을 고려한 설계, 검증된 부품 사용, 합리적인 유지 주기는 장기 소유에 유리합니다. 경쟁력 있는 가격과 풍부한 기본 사양까지 더해지며 비용 대비 성능 면에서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2026 JAC 헌터는 픽업트럭 시장의 기준을 새로 정의하려 하기보다는 기본에 충실한 완성도를 목표로 합니다. 강력한 토크, 견고한 섀시, 안정적인 견인 성능, 균형 잡힌 서스펜션, 실용적이면서도 현대적인 실내 구성은 신뢰성과 가치를 중시하는 구매자에게 충분한 설득력을 제공합니다. 전통적인 brand name은 아닐 수 있지만 실제 사용에서는 그 이상의 만족을 제공할 수 있는 트럭입니다. 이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The Ride Analyst를 구독해주시고 댓글로 JAC 헌터가 토요타 하이럭스, 포드 레인저, 이스즈 디맥스와 비교해 어떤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는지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에 분석해 볼 트럭도 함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